어, 대전의 새 야구장 어, 베이스볼 드림파크 건립 부지는 한밭종합운동장으로 결정하였습니다. 어, 이곳은 어, 저의 공약 사업이기도 합니다만 사업의 최종 어, 결정되기 전 대전의 미래 그리고 대전의 발전을 위한 최적의 장소가 어디인지 좀 더 세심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어, 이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다시피 오 개 후보 지역에 대한 검토 과정이 이루어졌습니다. 검토 과정은 용역 전문 회사가 공정성과 객관성에 기본해서 지난 이월 발표한 평가 기준에 따라 평가하였고, 그 결과도 한밭종합운동장이 제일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제 건립, 건립 부지가 최종 확정된 만큼 대전시의 결정을 수용해 주실 것과 더불어 함께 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그동안 좋은 후보지를 제시해 주신 시민 여러분과 오 개구 구민 모두에게도 감사와 더불어 또한 심심한 위로의 말씀도 전합니다. 또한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제 보내주신 많은 관심과 고견은 좀 더 나은 야구장 건립과 좀 더 밝은 대전의 미래를 위해 한마음 한뜻으로 보내주신 응원의 목소리라고 가슴속에 새기겠습니다. 여러분의 기대와 바람에 부합되는 야구장이 건립될 수 있도록 앞으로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또한 지역 간의 균형 발전에 대해서도 더 많은 힘을 쏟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베이스볼 드림파크는 이천이십오 년 개장을 목표로 오는 칠월까지 야구장 형태나 규모, 도입 시설 등을 확정하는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이천이십 년까지 타당성 조사 등의 행정 절차를 완료한 후 이십일 년 본격적인 설계와 더불어 공사를 착수할 계획입니다. 어, 다시 한번 그동안 보내주신 여러분들의 응원에 감사드리며 앞으로 그 관심과 응원이 야구장 건설에 대한 아이디어와 지혜로 이어질 수 있도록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어, 점수 결과에 대해서는 최종적으로 대전시가 아, 평가를 아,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했다는 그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어, 더 이상의 어, 지역사회의 갈등과 분열로 연결되지 않도록 대승적 차원에서 함께하자라고 뜻을 모았고, 그래서 그 용역 결과에 대한 점수 결과는 발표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아, 구청장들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 자료는 갖고 있지만 아, 대승적 차원에서 이렇게 통합의 길로 가는 아, 방향으로 가자라고 어, 이렇게 아, 구청장님들과 함께 뜻을 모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발표하지 않는 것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어, 제가 시장 후보로서 어, 야구장 신축에 대한 어, 공약을 내세웠고, 그 후보지 예상 지역에 가서 그 상황 설명을 함께 듣고 했던 과정이 있고, 그때 당시에는 한밭 야구장에서 하겠다라는 기본적인 입장이 있었습니다만, 대전시 이 발전에 어디가 최적의 장소인지, 현재 우리가 후보자 시절에 예고했던 이 지역이 과연 야구장을 새롭게 신축하는 부지로서 적합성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관련 전문기관 두 곳에 관련 용역을 맡겼던 것이고요. 이 과정에서 유치전에 대한 지역 간의 과열 양상이 일부 진행이 되었고, 이것이 지역 간의 갈등 양상으로까지 일부 비춰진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 대해서는 대전시장으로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만, 그만큼 원도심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지역 발전에 대한 기대가 크고 그만큼 절박하다는 것을 또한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계기를 통해서 야구장은 야구장대로 잘 건립해서 보문산과 연계된 원도심 활성화 정책들을 잘 연계해서 펼쳐나가겠습니다만, 소외된 지역도 함께 발전 방안을 검토해서 추후에 발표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또 시민과의 그 소통 과정에 대한 문제도 제기됐는데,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한 공론 과정을 해야 될 필요성을 제기하는 분도 있었습니다만, 이미 지역주의적인 요소들이 상당 부분 개입되면서 이것이 자칫 지역 간의 경쟁과 과열을, 갈등을 더 확산시킬 수 있는 여지들이 있어서 그 부분은 공식적인 절차는 밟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밭종합운동장 부지에다가 신축을 했을 경우 어, 트랙 경기가 필요한 육상이라는 여러 가지 어, 운동에 대한 어, 어려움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현재 대전시가 어, 운동시설 집적화 단지 조성을 위한 어, 용역 사업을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어, 대전 시민들의 생활체육뿐만 아니라 전문 체육들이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체육공간 어, 확보 작업도 함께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운동 경기, 즉 육상을 중심으로 한 어, 경기들의 어려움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관련 시설들이 충남대를 비롯한 여러 공공시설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적극적으로 잘 연계해서 차질 없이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또 대규모 행사인 경우는 전에도 전국체전을 우리 월드컵 구장에서 했듯이 대규모 행사는 현재 있는 시설을 활용해도 큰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교통 대책과 관련돼서는 크게 두 가지가 될 것으로 봅니다. 하나는 접근하는 방식에 대한 문제와 주차에 관한 두 가지 문제로 이야기가 될 수 있는데, 야구장 건설 과정에서 단순히 야구장만을 건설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 환경 개선도 함께 검토할 것이고, 또한 접근하기 위한 수단으로서는 도시철도 이 호선이 바로 그 구간을 지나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도시철도 이 호선이 완공이 되고 운행이 되면 이 부분은 상당 부분 해결될 것으로 보고, 가능한 지금 현재 태미고개 구간도 지하화하는 작업들을 함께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대중교통 이용을 통한 접근성들을 훨씬 더 용이하게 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재원과 관련되어서는 애초에 말씀드렸듯이 시비와 국비 그리고 구단인 한화와 협의를 통해서 적정한 예산 분담을 하고 시민들의 세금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재원 대책을 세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 이번은 어, 발표하는 곳은 부지에 대한 선정이고 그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한 겁니다. 앞으로 칠월까지 어떤 방식으로 건설할지, 어, 형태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어, 용역 작업이 계속 진행되고, 이 과정에서 전문가 또 시민사회의 목소리들을 잘 담아서 최종적으로 어, 건립 형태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식은 최종적으로 칠월에 별도 발표를 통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우리 어, 동구의 황인호 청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선상야구장에 대한 어, 기대를 갖고 했던 어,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이 단순히 야구장의 문제가 아니라 어, 역세권을 중심으로 원도심 경제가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는 기회를, 전기를 마련하고자 하는 그런 뜻을 담고 어, 야구장 유치전을 펼친 것도 시장으로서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우리가 기업에서 추진하고 있는 여러 가지 가능성 중에 하나인 걸 우리가 모델로 삼아서 결정하기는 어려운 현실적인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아직 확정된 사안이 아니기 때문에 그걸 전제로 시의 어떤 판단을 하는 건 좀 다소 행정 절차상의 무리가 있다고 본 거고요. 어쨌든 간에 역세권을 중심으로 해서 원도심 경제가 활성화되고 주변 개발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대전의 시정의 역량을 총 집결해서 함께 노력해 나가겠다는 그런 각오의 말씀으로 대신하겠습니다. 크게 몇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겠죠. 하나는 어, 재정, 재원 분담을 어떤 방식으로 할 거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또 팬들의 염원도 그 안에 담겨져야 될 것으로 보고, 또 구단의 입장, 주 사용할 구단의 입장도 함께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결정할 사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앞으로 건설 과정까지는 많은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한 논의를 통해서 명칭 결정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